우리 운남교회는 100여 년 가까이 농촌 교회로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100주년을 맞이하는 해에 혁신도시 안에 교회를 건축하게 하였습니다. 운남교회 선교의 역사를 보면은 교회 창립 85주년 그렇게 되었을 때에 선교헌금을 하기로 그렇게 해서 모든 성도들이 선교헌금을 작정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해인 1995년도에 해외 선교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때는 중국과 아프리카 두 곳에 10만 원, 5만 원 이렇게 해서 15만 원을 해외 선교비로 이제 보내게 됩니다. 그때 당시에 국내에도 이제 세 곳을 돕고 했었는데요. 교회 1년 예산이 6천만 원 정도일 때에 해외 두 곳, 또 국내 세 곳 이렇게 선교하는 그런 교회가 되었습니다. 저는 그때 운남교회를 담임하고 있지 않을 때여서 정확하게 모르지만은 그 다음해인 1996년도 1년 만에 해외 선교지가 두 곳에서 네 곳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이렇게 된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은 운남교회에서 자라서 운남교회에서 열심히 헌신하였던 김영옥 청년이 선교사로 나아가게 됩니다. 그때 인도 선교사로 이제 가게 된데 OM 선교에서 훈련을 받고 인도 선교사로 가게 됩니다. 우리 김영호 장로님 막내 동생이고 또 김영희 권사님 이제 동생인 김영옥 선교사님, 운남교회에서 참 잘 자라서 좋은 믿음의 사람, 또 선교사에 헌신된 사람으로서 이제 가게 되는데요. 그때 이제 안타까운 것은 우리 운남교회가 파송하지는 못하고 다른 교회에서 이제 파송하게 되었고, 운남교회에서는 선교비 5만 원을 그렇게 후원하게 되었습니다. 김영옥 선교사의 이력은 아주 대단합니다. 인도 선교사로 다녀왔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러시아 선교사로 이제 가서 그 추운 러시아에서 오랫동안 선교를 하고, 그리고 돌아와서 이제 신학을 하고 나서 미국으로 건너가서 미국에서 상담 전공하여서 박사학위를 받고 미국에서 지금 현재 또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참 운남교회가 여자 청년 한 사람으로 인하여서 선교사가 무엇인지 그렇게 알게 되었고요. 그 후에 이제 이미정 선교사가 로고스호를 타는 그런 선교사가 되어서 3년 동안 또 해외에 나가서 선교를 하게 됩니다. 이미정 선교사는 이제 우리 정경자 권사님 이제 딸인데요. 그래도 참 신앙으로 잘 자라서, 그리고 그 힘든 배 타고 선교하는 것, 참 어려운데 그 일을 감당을 잘 마치고 또 저 멀리 하와이로 유학을 가서 거기서 좋은 신랑을 만나서 지금은 사모님이 되어서 또 열심히 목회를 돕고 있는 그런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여자들이 아주 <laughs> 잘한다. 남자분들은 선교사로 이제 간 분들이 없고 한데요. 여자분들이 참 잘한다 하고요. 오늘 우리 파송되는 선교사님도 이제 여자 선교사님이신데, 여자 선교사님들이 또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특별한 그런 사명이 있고 또 더 알뜰하게 잘하는 그런 부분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운남교회는 이 김영옥 또 이미정 두 여자 선교사님을 통하여서 선교에 많은 도전과 꿈을 가지게 되고 또 후원하고 하면서 함께 선교의 영역을 점점 넓혀가는 가운데 우리 교회가 100주년을 보내면서 물론 교회 건축하느라고 부채도 있고 하지만은 그래도 해외 교회를 건축하자 해서 그때 이제 태국의 첫 번째 교회를 건축하였고요. 그 후에 또 베트남의 두 번째 교회를 건축하고, 그리고 또 지난해에는 말레이시아의 신학교 기숙사를 건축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원래 해외 교회 건축을 위하여서 우리 온 성도들이 뜻을 모아서 헌금을 하여서 지금 네 번째 필리핀의 해외 교회 건축을 준비하고 추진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현재 우리 교회는 원래도 10곳의 해외 선교지를 후원하고 있고 또 선교 단체를 통해서 해외 선교도 3곳이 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지만 110년의 역사를 가진 우리 운남교회가 이만큼 성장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선교사를 파송을 한 번도 하지 못했다고 하는 것이 참 안타까웠습니다. 늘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있는 가운데 지난 연말 우리가 정책당회를 장로님들과 하면서 우리가 제1파송은 못한다 하더라도 제2파송 선교사는 파송할 수 있지 않겠느냐 해서 이제 원래 하반기 때 선교사 한 명을 파송하기 위하여서 1년 동안 저희들이 기도하고 찾고 그렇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박에스더 선교사님을 파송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우리 운남교회가 해외 선교에 아주 중요한 계기가 되어서 앞으로 더 많은 선교사를 파송하는 교회가 반드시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왜 해외 선교사를 파송을 해야 되는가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아직도 한국 땅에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4천만 명이 넘게 있습니다. 한국 선교도 참 급하지요. 그런데 왜 해외부터 자꾸 해야 되느냐 하는 생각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 복음화를 다 이룬 후에 해외에 선교를 하겠다고 하면은 그때는 너무 늦습니다. 그래서 한국 복음화를 위해서도 우리가 열심히 전도해야 되지만은 또 해외 선교도 함께 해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 말씀을 보면은 이방인 교회인 안디옥 교회에서 최초로 선교사를 파송을 하였습니다. 예수님이 성령을 받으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하시고 떠나가셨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처럼 초대교회가 예루살렘에서 시작이 되었고 그 복음이 이제 유대 땅, 사마리아 땅으로 퍼져나가서 이제 이방 땅까지 나아가게 됩니다. 물론 예루살렘 안에도 아직 예수 믿는 사람들은 굉장히 소수입니다. 대부분은 아직도 유대교를 믿고 있었고 복음을 믿는 자들을 핍박하는 가운데 있었고, 유대 땅 전체로, 사마리아 땅 전체로 본다면은 아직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그리 많지 않았지만은 그래도 예루살렘만 붙들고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이 이방 땅으로 나아가서 저 북쪽 수리아 땅 안디옥에 교회가 세워지게 됩니다. 이 안디옥 교회는 이방 땅 교회이지만은 세워진 지가 오래되지 아니하여서 우리가 세계 선교사를 파송하자 그렇게 결의를 합니다. 그리고 최초로 파송한 선교사가 바나바와 사울인데, 이 사울은 나중에 이제 이름이 바울이 되지요. 그래서 바나바와 바울을 이방인 교회에서 최초로 세계 선교사로 파송을 하였습니다. 선교사를 파송한 이 안디옥 교회는 그 100년도 채 되지 아니하여서 세계 교회 가운데서 다섯 손가락에 안에 들어가는 그런 부흥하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약 AD 한 100년 정도에는 로마 교회, 에베소 교회, 안디옥 교회, 예루살렘 교회, 알렉산드리아 교회, 이렇게 다섯 개가 이제 세계 교회를 거의 주도하고 있는 그런 교회였는데요. 이렇게 선교사를 파송하였던 안디옥 교회가 놀랍게 부흥하여서 세계 교회에서 아주 그 다섯 번째에 들어가는 그런 교회가 되었습니다. 안디옥 교회는 바울을 세 번이나 파송을 하게 되어서 바울은 1차, 2차, 3차 전도 여행을 다 안디옥 교회가 파송을 하여서 선교하러 나아갔습니다. 바울이 선교로 인하여서 세워진 많은 교회들, 많은 성도들을 생각한다면은 참 안디옥 교회는 바울을 잘 파송하였다는 그런 생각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제 터키와 또 그리스 이런 나라들을 가보면은요, 바울이 밟고 지나갔던 그런 선교지가 참 많습니다. 특히 그리스는 바울이 이제 가서 빌립보 교회를 세우고 테살로니카 교회도 세우고 또 저 남쪽 고린도에 가서 고린도 교회를 세우고, 바울은 이 그리스 땅을 세 번 방문하여서 선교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그리스가 바울을 통하여서 예수님을 받아들여서 놀라운 변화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원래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그리스 로마 신화 속에서 온갖 신들이 가득 찬 곳이, 그것이 바로 그리스입니다. 그리스 땅은 온갖 신들이 있어서 그냥 처음에 바울이 가서 복음을 전할 때에 아, 이 많은 신들 가운데서 그냥 한 신이 있구나, 이런 정도로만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옛날 아리스토텔레스가 예수님이 오시기 한 600년 전 그가 예언을 하였습니다. 우리가 지금은 너무 많은 신들을 믿고 있다. 그러나 앞으로 우리는 한 신만 믿어야 할 것이다. 그렇게 예언했는데 그 예언 그대로 되어서 그리스는 예수님만 믿습니다. 지금도 그리스 나라는 무려 국민의 97%가 예수님을 믿고 있습니다. 2000년의 역사 동안에 예수님 복음을 버리지 아니하고 예수님 한 분을 붙들고 지금까지 내려온 것은 바울이 그리스에 가서 복음을 전하지 않았으면은 결코 일어날 수 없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한 지역을 선교사가 바꾸고 선교사가 한 나라도 바꾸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을 바꾸는 그런 힘이 있습니다. 선교사들이 복음을 들고 온 세계를 향하여서 나아가지 않았다면 우리 기독교가 어떻게 세계에서 가장 큰 그런 종교가 될 수가 있었겠습니까? 오늘 우리 교회가 파송하는 우리 박에스더 선교사도 여자 선교사입니다. 이제 겨우 32살의 나이지만은 그러나 험악한 그 말레이시아에 가서 선교를 하게 되고요. 말레이시아라는 나라는 이제 이슬람을 믿는 사람들이 많고 이슬람이 국가적으로 이렇게 많이 제재를 하기 때문에 선교하는 것이 결코 쉽지 않지만은, 그러나 말레이시아에 있는 교회와 그 교단이 우리 박에스더 선교사를 굉장히 간절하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젊은 선교사가 와서 이 말레이시아 복음화를 위해서 해야 할 일이 너무나 많이 있기 때문에 기대하고 기다리고 있는 그런 가운데 있습니다. 안디옥 교회를 오늘 소개해 드렸는데요. 안디옥 교회가 파송한 바울 사도가 정말 크고 놀라운 일들을 행하였던 것처럼 한 사람의 선교사가 그 지역을 변화시키고 한 나라를 변화시키는 놀라운 힘이 있습니다. 그것은 선교사 개인의 힘이 아니라 바로 복음의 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이처럼 사람을 변화시키고 그리고 한 사회와 한 국가를 변화시키는 그런 놀라운 힘이 있습니다. 바울 사도 한 사람을 통하여서 아시아 땅, 유럽 땅이 이처럼 변화되었던 것처럼 우리 선교사 한 사람이 가서 또 놀라운 일들을 행할 것이라 그렇게 기대를 우리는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감사한 것은 선교사를 파송하는 교회도 역시 하나님의 복을 받습니다. 안디옥 교회가 그렇게 복을 받고 부흥하고 했던 것처럼 선교사를 파송하는 우리 운남교회가 앞으로 더 큰 복을 받고 또 선교를 통하여서 앞으로 또 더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그런 교회가 반드시 될 것이라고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귀한 헌신 예배와 또 선교사 파송식을 통하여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제 우리 교회가 선교를 위하여서 한 발자국 나아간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더 선교에 많은 관심과 또 기도를 아끼지 아니할 때에 우리 운남교회도 안디옥 교회처럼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교회, 또 하나님의 크신 칭찬과 인정을 받는 그런 교회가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일에 크게 쓰임받는 교회가 반드시 될 줄로 믿습니다.